안녕하세요, 디트맨입니다. NBA 뿐만 아니라 미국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판타지 리그 많이들 하고 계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야후 스포츠 판타지 리그 기준으로 커닝햄이 무려 8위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사실 저에게는 몇 년째 만년 하위권을 전전하던 우리 팀이 플레이오프에 간 것만으로도 아직도 지난 시즌이 꿈 같은데 이번 시즌 top 10의 디트로이트 선수를 볼 것이라고는 솔직히 상상은 안 했었습니다. 이 랭킹은 지난 시즌 성적과 올 시즌 어떤 활약을 할지 예상된 스탯 라인을 반영해서 올 시즌 예상 순위를 나타내주는 지표인데요. 예상이기 때문에 시즌이 시작되면 변동이 많겠지만 최상위권, 즉 1에서 한 10pick 정도의 선수들은 부상만 아니라면 그에 응당한 화력을 보여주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올 시즌도 케이드 커닝햄을 충분히 기대해 볼 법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프랜차이즈 스타 케이드 커닝햄이 지난 시즌 29위였으니까 10위권 중후반 정도 오를 것 같다고 솔직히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높은 수치에 저는 놀랐었습니다. 커닝햄이 무슨 top 10이야 할 수 있겠지만 한국 중계뿐만 아니라 전국 중계에서도 소외되고 스몰 마켓인 팀이라 주목이 덜 갔을 뿐 지난 시즌 커닝햄은 돈치치의 뒤를 걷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아요. 정규 시즌 82경기 중 70경기를 건강하게 소화했고 평균 35분의 playing time을 main ball handler로 가져가면서 26, 6, 9의 올라운더 stat을 찍어준 점, 필드골과 자유투 모두 좋은 스탯 라인을 그려주고 있는데요. 결국 성적은 올 NBA third team, 그리고 생애 첫 올스타, MVP 7위, 득점 7위, 어시스트 4위, 트리플 더블 9회로 전체 3위, true shooting 퍼센트 56.5로 heavy handler 치고는 굉장히 훌륭한 stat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커닝햄의 판타지 랭킹 변화를 한번 볼 텐데요. 자, 루키 시즌 출발은 79위, 1pick 선수인 만큼 루키 시즌임에도 꽤 높은 순위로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역대급 기대치를 모으고 있는 웸반야마가 루키 시즌에 36위, 올 시즌 쿠퍼 플래그가 49위인 점을 비교해 볼 때도 낮은 수치는 분명 아니었고 기대보다 못한 감이 없진 않지만 한 팀의 1옵션으로서의 가능성은 충분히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에 따라 다음 시즌 24위로 대폭 상승했지만 16경기 만에 고질병이었던 정강이 쪽 수술로 시즌아웃 되면서 그에 따라 팀 성적은 물론 커닝햄도 빠르게 픽했던 제 판타지리그 성적까지 바닥을 치고 맙니다.
3년차 시즌은 복귀가 예상되었고 몬티 윌리엄스 감독과 팀 기조를 탱킹이 아닌 성적을 내는 쪽으로 예상이 됨에 따라 부상 복귀 첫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커닝햄에 대한 기대치가 한 32위 정도로 방어했으니까 시아캄, 폴 조지, 디존테 머레이, 아데바요 정도의 급의 기대감을 받았지만 개인의 활약은 괜찮았는데 팀이 바닥을 치면서 다음 시즌 랭킹도 그렇게 큰 기대감을 받지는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지난 시즌 32로 단 두 계단만 상승에 그쳐야만 했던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의 활약에 올 시즌 AD, 앤트맨에 이어 8위, 칼 앤서니 타운스, 데빈 부커, 사보니스, 타이리스 맥시가 뒤를 이어가는 랭크를 받게 되는데요. 완전한 올스타 반열로 올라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올 시즌 랭킹이 올라간 이유는 다음과 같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팀이 바뀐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동안의 디트로이트는 탱킹팀의 main handler와 1옵션은 스탯 뻥튀기 측면에서는 도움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수비적인 압박도 심해지고 효율 스탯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받쳐줄 동료 선수들의 퀄리티도 그렇고 여차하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았던 만큼 지난 시즌 개인 스탯뿐 아니라 동료 선수들의 퀄리티, 팀의 기조도 바뀐 상황에 함께 핵심으로 낙점받은 5년 연장 계약의 첫 해라는 것 또한 매우 젊다는 뜻이니까요. 전성기 구간에 아직 진입하지 않았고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뜻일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어시스트의 상승일 것 같은데요. 늘 득점은 어느 정도 해줬고 사이즈가 있는 가드인 만큼 일정 부분 리바운드도 많았는데 역시 평가는 포인트 가드, main ball handler인 만큼 어시스트 수치의 상승으로 점쳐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기가 막힌 A패스를 해줘도 동료가 슛을 성공시키지 못하면 말짱 도루묵. 루키 시즌 제라미 그랜트를 제외하면 준수한 scorer 슈터는 거의 없었고 sophomore 시즌에도 듀렌과 아이비가 합류하긴 했지만 역시나 루키였고, 네, 3년차 이때부터 보얀 보그다노비치를 기점으로 슈터들이 보강되면서 어시스트가 상승했고, 다만 백코트 파트너가 아이비가 아닌 정말 슈팅이 없는 킬리안 헤이즈였던 점이 너무나도 아쉽고, 감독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낀 이 시즌에 케이드 커닝햄 나홀로 고군분투, 그럼에도 빅 맨 듀렌의 성장으로 강점이었던 2대2 게임이 파트너로 자리잡게 되면서 어시스트도 많이 상승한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은 다들 아시다시피 명확한 방향으로 roster를 재정립, 비즐리, 티마주, 토비 같은 효율적인 scorer, 아사르 탐슨의 성장과 빠른 역습의 쿼터백 role로서의 top tier 어시스트 플레이어로서 자림하게 됩니다. 방향과 핵심은 roster는 올 시즌도 유지되기 때문에 비약적인 rank up이 됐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역시 뛰어야 보배라고 건강함이 증명되지 않은 선수들의 랭킹이 쭉쭉 떨어지고 있었는데요. 두 번째 시즌 고질병이 수술로 해결된 후 두 시즌을 건강하게 소화, 아직은 젊은 나이임을 감안할 때 rank up의 주요 요소일 것 같습니다. 매 시즌 평균 스탯이 전반적으로는 상승되고 있는 아직 성장형인 선수이고, 다만 올 시즌은 턴오버를 진짜 조금만이라도 줄여봤으면 하는 개인적인 소망을 담아봅니다. 네, 그렇다면 top 10에는 누가 있을까요? 네, 판타지 랭킹 4대 천왕 요웸 샤돈. 여기는 명확한 사왕인 것 같고, 2tier로 쿤보, AD, 앤트맨, 그리고 우리 3tier로 커닝햄, 칼타주, 부커 순일 것 같은데요. 사실 얼마 전만 해도 르브론, 커리, 듀란트, 흔히 말하는 릅커듀 이 3인방이 top 10이 아니라고 하면 신빙성이 떨어졌을 만큼 오랫동안 top tier에 자리매김한 이 세 선수가 커리가 15위, 르브론이 22위, 듀란트가 26위로 떨어져 있는데, 이 선수들이나 경력이나 나이로 생각하면 이 정도 순위도 진짜 어마어마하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랭킹을 선정하는 데 있어 건강, 즉 경기 출선수와 playing time도 중요한 요소인데 말이죠. 네, 마지막으로 우리 디트 선수들 랭킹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200위권 안에는 주전 5인 모두 들어가 있고 르버트까지 총 6명이 선정되었습니다. 지난 시즌 랭킹 대비 듀렌은 소폭 하락하였고 아사르 탐슨은 100위 안으로 진입하였습니다. 아이비도 시즌아웃 수술임이 겹쳤음에도 주전 슈팅가드의 role은 분명할 것이기에, 그리고 전반기 활약도 좋았던 만큼 한 30계단 정도 상승했네요. 토비는 역시 연차로 인해 많이 58위에서 130위로 많이들 떨어졌는데 4번 포지션 depth에 고민이 있는 우리 팀인 만큼 판타지 리그를 하시는 분들은 막판 드래프트 pick에서 토비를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네, 개인적으로는 아이비와 아사르 탐슨이 step up을 할 것으로 올해는 기대합니다. 아이비는 동 포지션에 중용할 선수 depth가 많은 건 사실이지만 아이비의 운동 능력과 돌파 능력은 덩컨 로빈슨, 르버트를 압도할 수 있고 슈팅 능력도 엄청 뒤지지는 않는다는 점.
무엇보다 연장계약 시점이 다가온 만큼 이 선수가 진짜 코어인가 확인해보기 위해서라도 중용할 가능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사르 탐슨은 사실상 올해 온전한 오프시즌을 보내는 첫 시즌이고 뒤에 이야기하겠지만 쌍둥이 친형제인 아멘 탐슨과 함께 오프시즌을 잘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본인도 올해 수비 수상을 목표로 하는 것 같은데 수비 지표에서 지난 시즌 다이슨 다니엘스처럼 어마어마한 수비 효율을 한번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뭐 다이슨처럼 된다는 건 아닌데 개인적인 바람을 좀 섞어보겠습니다. 네, 그나저나 랭킹에 비약적인 상승을 거둔 선수는 사실 쌍둥이 형인 아멘 탐슨인데요. 무려 119위에서 단 한 시즌 만에 23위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아사르 탐슨도 혈전이 없었더라면 좀 더 많이 성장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사실 플레이 스타일은 조금은 다르지만 드래프트 순위도 나란히 4번, 5번, 피지컬도 성향도 무엇보다 외모가 저는 솔직히 유니폼 안 입혀놓으면 아직도 구분이 안 됩니다. 뭐 재미삼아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네, 왼쪽이 디트로이트에서 뛰는 아사르 탐슨이고요. 오른쪽이 휴스턴에서 뛰는 아멘 탐슨입니다. 네, 힌트 잘 보시고요. 네, 문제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네, 정답은 아사르 탐슨이고요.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네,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네, 맞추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아멘 탐슨입니다. 이런 해프닝도 있었죠. 나란히 라이징스타 경기에도 같은 팀이 되면서 선수 소개할 때 카메라맨이 잘못 잡은 거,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공감합니다. 이걸 3년을 본 저 역시도 구분이 잘 안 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I'm Huey. Nice. I feel like we're both like.
네, 여튼 커닝햄으로 시작해 아사르 탐슨으로 세워버렸는데요. 우리 아사르도 부디 올 시즌 잘해서 다음 시즌 형만큼이나 비약적인 랭킹 상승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부디 찬란했던 세 번째 전성기를 다시 한번 기대하면서 디트로이트 가자!